그것도 그러면 허연 것도 계속 같이 나와도 계속 다 뽑아내야 되고.
예, 그 나온 대로 다 뽑으세요. 예.
아, 네네네.
예, 지금
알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떤 효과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?
효과 많이 봤죠. 지금 제가 중증이라서 밤에 잠 못 자고 일어나지 못하고 몸이 다 부어서 이게 병원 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68세인데 그 다리도 걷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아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거를 좋다고 해갖고 무릎 한번 받고 그다음에 이제 저 허리 그 저 신장혈 받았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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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신장혈 받고 근데 지금 뭐 걷는데 무릎이 아프질 않고 그다음에 이 다리가 탱탱 부었었는데 다리가 이제 지금 오늘 아침에 보니까 다리가 말랑말랑하는 거예요.
예. 예.
다리 종아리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.
예.
그래서 이제 처음에 허리 첫 번째 저 신장혈 했을 때는 몸이 거뜬하더라고요. 이렇게 물이 막 통로가 물을 막혔다가 물 막 이렇게 흐르는 것 같이 몸에서 그 흐르는 기를 느끼겠더라고 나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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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런 걸 느끼고 지금 엄청 좋아가지고 이거 뭐 식구들하고 사람들 다 해주려고 그러는데 우리 아들도 지금 안 믿는 거예요.
예. 예.
아들이 엄마 의료보험 들었는데 병원에 가서 정식으로 하지 그렇게 돌팔이한테 하지 말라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나.
<laughs> 예. 예.
이 아들을 꼭 해주긴 해줘야 되겠는데 예, 그래 내가 해보니까 난 확신했어요.
예.
이제 이걸로 한 2년 동안 몸 다 고치려고.
예. 예, 하여튼 꾸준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.
예. 자녀분에게도 뭐 책을 읽어보게 한다거나 우리 자연정혈요법 홈페이지를 보게 한다거나 해서 그 이해를 시켜드려야 합니다.
예, 예.
예.
그렇지. 나는 저 책 두 개하고 홈페이지하고 바로 봤어요. 그거 다 보고 나서 하니까 이해가 가고, 아, 이거 이제 이거다, 이거다.
예.
병원 안 가고 이걸로 해야 되겠다.
예.
아주 잘해 놓으셨어요. 잘해주셨어요.
예.
수고하셨어요.
예. 잘 계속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